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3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1서 4장 7절로 12절입니다. 요한1서 4장 7절로 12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스펄전 목사님이 하루는 시골 농가에 방문을 했습니다. 마당 한편에 큰 풍향계가 있었습니다. 그 풍향계가 이제 바람 부는 대로 화살촉이 움직이고 있었죠. 그런데 방향을 가리키는 화살촉 바로 밑에 꼬리표가 하나 붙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글이 쓰여 있었습니다. 그걸 보고 스펄전 목사님이 농부에게 물었습니다. 설마 하나님의 사랑이 바람 부는 대로 바뀐다는 뜻은 아니겠죠? 농부가 웃으면서 대답합니다. 물론입니다, 목사님. 정반대지요. 바람이 어떤 방향에서 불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뜻입니다. 참 지혜로운 그러한 성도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참 변화가 빠릅니다. 변화무쌍한 세상입니다. 대중문화도 아주 시시각각 변하고 과학도 변합니다. 이제는 여러분 식당이나 커피숍 어딜 가든지 이 키오스크로 눌러서 주문을 해야 합니다. 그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주문을 포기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것마저도 이제 다들 잘 다루는 세대가 됐죠. 핸드폰은 6개월이면 새로운 기능을 가진 제품이 나오는데 아무리 첨단 기능이 있어도 이게 활용 못하는 사람들은 활용 못합니다. 아주 최신 폰을 가지고 겨우 전화 걸고 받고 또 카톡하는 정도, 영상 보는 정도만 사용하는 것이 우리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문제는 변화가 하도 빠르다 보니까 생일이 하루 차이만 나도요, 세대 차이를 느낀다고 할 정도로 모든 것이 정말 빠르게 빠르게 변화되어 갑니다. 그러나 그런 빠르게 흘러가는 와중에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만은 변치 않는 줄 믿습니다. 사람의 사랑은 변합니다. 사랑의 유효기간이 있다라는 말이 있죠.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 사람 없이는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목숨 걸고 사랑하고 결국 참을 수 없어서 결혼을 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요, 그 뜨거웠던 불같은 사랑의 감정도 3년을 넘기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의 유효기간이 3년이다라고 말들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입니다. 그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사람 같으면요, 처음엔 그렇게 날 좋아해주고 사랑해주다가 어느 날 쌩하니 돌아설 수도 있어요. 내가 잘못하면 언제든지 상대방 바뀔 수 있는 게 사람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러면 어떡해요? 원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최초에 부패하기 전, 죄 짓기 전의 사람은 그렇게 진실하고 변치 않는 사랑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죠. 하나님을 떠난 순간 모든 것이 부패하고 모든 것이 죄로 말미암아 틀어졌어요. 그러면서 우리들의 사랑도 함께 변질된 겁니다. 사랑은요, 철저히 헌신적인 상대를 위한 마음이 가득해야 그것이 유지될 수 있는데, 이게 범죄한 이후로 사람이 철저히 자기중심적인 사고방식을 갖게 되었죠. 사랑조차도 처음에는요, 우리가 처음에 이렇게 뜨거운 사랑을 할 때는 어떻게든 상대방에게 뭘 해주지 못해서 안달이 나지만, 여러분, 사랑이 식어질 때는 어때요? 상대가 나한테 안 해준다고 화가 나는 거 아닙니까? 사랑조차도 나를 위한 것으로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이 내 마음에 안 들면 내 안에 있는 사랑이 식어버려요. 상대방이 내 뜻대로 안 해주면 내 안에 있는 사랑이 상처를 받아요. 상대방이 내 취향과 다르면 내 취향과 맞는 사람에게 고개가 돌아가는 것. 그 상대에게 사랑이 식습니다. 상대방이 내 스타일이 아닌 것을 알게 되면 실망하고 사랑이 식습니다. 그게 무슨 사랑입니까? 사랑만 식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나한테 맞추기 위해서 끝도 없는 싸움을 싸우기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잖아요. 변하지도 않을 사람더러 바꾸라고 싸우니까 그 싸움의 끝은 파국이에요. 깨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 영혼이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치유받았습니다. 우리 마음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치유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도 하나님처럼 사랑할 수 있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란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자체가, 하나님의 본질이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낱낱이 보여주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가지고 오셔서, 사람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독생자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한량없이 끝없이 한없이 사랑하신 겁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아무런 요구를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도 자신의 모든 걸 다 내어주시면서도 우리에게 뭘 요구하신 게 아니에요. 계산적인 사랑이 아니에요. 이게 진짜 사랑이죠. 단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신뢰할 때, 의지할 때, 영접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를 따뜻하게 안아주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교만이 남아있고요. 허물과 어리석음과 세상을 사랑함과 미움과 원망 같은 분노가 마치 고슴도치처럼 여전히 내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그런 우리를 꼭 끌어 안아주셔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상처, 우리 안에 있는 이 가시를 주님께서 다 담당하신 것입니다. 우리 아픔을 그렇게 가져가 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존재를 사랑하셨고 우리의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셨고 우리와 더 친밀하기를 원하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거 하나입니다.
그게 온전한 사랑이죠. 우리 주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깊이 깊이 체험할 때 비로소 우리가 그 사랑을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배울 때, 그 사랑을 체험할 때 우리도 그 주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면 그 사랑이야말로 우리 주변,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을 변화시키는 진정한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받은 사랑으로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고 아내와 남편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지체를 사랑합시다. 계산적으로 사랑하는 것을 버립시다. 그것은 주님의 사랑이 아니죠. 나를 희생하는 사랑. 상대방의 존재 자체를 받아들이고 또 그에게 내 안에 있는 사랑을 나누어 줍시다. 그러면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아, 주님이 날 사랑하시는구나 깨닫고 주께 돌아오게 될 겁니다. 이거보다 더 귀한 전도가 어디 있겠어요? 이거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큰 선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가 무엇이 관대 주께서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끝도 없는 사랑이요, 계산적인 사랑이 아니요, 온전한 희생만을 허락하신 사랑이오니 그 놀라운 사랑 앞에 우리가 어찌 눈물 흘리지 않으며 어찌 감격하지 않으며 어찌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랑으로 이제 구원받고 죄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오니 주여 이제 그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더 깊이 깊이 깨닫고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음받으어서 이제 그 주님께 배운 사랑, 주님께 받은 사랑, 그 사랑을 우리 가족, 자녀, 부모, 지체, 이웃에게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계산하는 사랑이 아니라 아낌없이 내어주는 사랑, 받으려는 사랑이 아니라 베푸는 사랑, 헌신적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 주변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노은중앙교회 모든 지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사랑을 실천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실천하고 또 사모하는 심령들에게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순종하며 주님 앞에 간구하게 또 간구하는 모든 기도를 주님께서 다 들으시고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육신의 질고로 신음하며 고통당하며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지체들을 우리 하나님 반드시 치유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이들을 강건케 하셔서 함께 최선을 다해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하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우리 자녀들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집중력을 주시고 건강 주시고 평안한 마음 더하여 주시고 그들의 앞날을 주님께서 붙들고 인도하고 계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취업을 준비 중인 자녀들에게도 귀한 은혜가 넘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이제 임직 시기 다가오고 있습니다. 임직을 준비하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우리 하나님의 풍성하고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